이번에는요, 우리가 한 직선 AB, 직선 AB와 평행한 직선을 그릴 겁니다. 위에 보이는 거 점 P가 있죠. 점 P는 직선 AB에 있지 않습니다만 직선 AB, 선분 AB 위에 있지 않는 점 P에서 AB와 평행한 직선을 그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동위각하고 억각을 활용합니다. 어떤 성질을 활용하냐면요, 여러분이 평행한 두 직선이 있으면 여기 한 직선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럼 어때요? 요 같은 위치 있는 각이 크게 같죠? 동위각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컴퍼스를 이용해서 이 각이 같다는 걸 활용해서 요 직선을 그을 거고요. 또 다른 방법이 뭐 있나요? 평행한 직선이 있으면 여기가 이 각하고 이 각이 억각으로서 같죠. 그래서 이 각둘이 같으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조건을 활용해서 억각을 이용해서 우리 평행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스 준비되셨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지금 선분 AB가 있고요. 선분 AB에 있지 않은 점 C가 있습니다. 이 C를 지나면서 선분 AB와 평행한 직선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눈금 없는 자가 먼저 일을 좀 해줘야 됩니다. 점 C를 지나면서 선분 AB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C와 여기 선분 AB 임의 한 점을 찍고요. 둘을 연결해서 임의의 직선을 하나 그었습니다. 자, 우리가 동위각 만들 직선을 억지로 하나 만든 거죠. 자, 그 다음 등장하는 게 바로 컴파스입니다. 자, 컴파스 가지고요, 우리가 각을 옮겨야 되거든요. 동위각으로. 그럼 하나는 점 D, 이 선분 AB와 만난 그 교점인 D에다가 그 점을 컴파스에 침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적당히 여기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요걸 통해서 이제 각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선분을 그리셔야 되는데요. 너무 크게 해서 이걸 넘어가면 우리가 저 C에서 그릴 거기 때문에 너무 크게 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C보단 작고 너무 또 작으면 각을 측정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여러분이 문제에 나온 것 따라서 너무 좁게 해도 불편하고요. 너무 크게 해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넘어가진 않고 그 다음에 너무 작지 않도록 선을 적당히 절정 여러분 해주세요. 하셨습니까? 우린 요 길이 정도로 하죠. 그리고 여러분이 요렇게 그려주십니다. 그렸죠? 그럼 똑같이 이 컴파스 형태 그대로 가져가서 C에다가 컴파스를 고정합니다. 되셨나요? 컴파스를 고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길이를 바꿔주면 안 됩니다. 이 상태 그대로 또 마찬가지로 컴파스로 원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동위각 만들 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컴파스가 할 일이 또 있네요.
이번에는 컴파스를 가지고 와서요. 어디냐면, 자, 잠깐 설명드리면 이 컴파스가 여길, 여러분이 할 거는 이 지금 가로된 선분 AB를 그어야 돼서요. 그죠? 각을 재줘야죠. 그 기준되는 거는 AB가 아니고 요 선에서 여러분이 같은 각을 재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침을 고정할 부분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여기 오셔야 돼요. 됐습니까? 그리고 이런 컴퍼스를 푸셔가지고 어디 저 우리가 호를 만든 저 원을 만든 원 만들다 만든 교점 있죠? 교점에다가 컴퍼스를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정하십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각을 측정해 주는 거죠. 사실은 거리 측정하는데 또 이 각을 옮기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측정해 봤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요. 예, 요 기준점 되는 바로 여기다 기준 잡아야겠죠. 똑같은 컴파스 길로 가서 마찬가지로 그려줍니다. 그럼 교점이 생겼죠. 이 교점 둘을 이어주면 우리가 같은 각이 옮겨지기 때문에 동위각이 같은 직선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할 일은 이제 눈금 없는 자로 바로 직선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점 C와 우리가 방금 만난 교점을 이어주시면 선분 AB와 평행한 직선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어때요? 모양이. 예, 동위각이 같은 거를 활용한 겁니다. 억각이 같은 거를 활용한 경우도 있는데요. 억각이 같은 경우도 한번 지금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억각으로 우리가 평행선을 그어보도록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AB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점 C가 있습니다. 점 C에서 선분 AB와 평행한 직선을 한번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눈금 없는 자로 점 C와 선분 AB가 만나도록 우리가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점 C와 AB 선분과 한 점에서 만나도록 선을 쭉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직선을 그어주십시오. 그 다음에 컴퍼스를 가지고 각을 또 우리가 동위각과 억각을 만들 위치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컴파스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마찬가지로 점 D, 선분 AB와 교점인 점 D에다가 이런 컴파스 침을 놓고요. 그 다음 크기를 적당히 풀어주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너무 크게 잡아도 안 되고요. 우리 점 C에서 평행선을 그었기 때문에 그보다는 작고, 너무 작으면 각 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적당한 크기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 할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하실 일은 그렇죠. 그려주십시오. 시원하게 쫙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 그대로 옮깁니다. 그대로 옮기는데, 자, 여기서 억각에서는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점 C에 침을 갖다 놓은 건 맞는데 여러분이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반대로. 그러니까 이걸 이쪽에서 그으면 동위각이 생기는 거고요. 억각은 이 상태가 아니고 여기를 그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억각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시겠습니까? 요 위로 그으면 여기서 떨어지면서 이 오른쪽 편에서 동위각이 만들어지는 거고, 우리는 거기가 아니고 왼쪽 편 내려와서 여기에서 억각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요게 차이점이 되겠죠.
자, 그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위치를 그린다. 요거 조심합니다. 이게 억각을 할 때의 차이점입니다. 동위각 억각 할 때. 자, 그러면 콤파스를 다시 가져와서 이제 각의 크기를 측정해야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말씀드리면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 컴파스 침을 놓을 쪽은 이 선분 AB 쪽이 아니고 우리 만난 요 교점 여기다 침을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각의 크기를 재야죠. 바로 요쪽 억각을 만들기 위해서 요 각의 크기가 되겠네요. 컴파스를 조심하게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잽니다. 그리고 고정하고 나서요. 자, 거리 측정 맞는지 선을 한번 그어봅니다. 잘 맞게 됐군요. 그 다음에 이 컴파스는 침을 점 어디로? 그쵸? 여기 교점. 억각이 크게 되면 이렇게 둘이 겹치게 됩니다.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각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말씀드렸지만 이걸 어디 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그으셔야 됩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억각을 만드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그어주시면 교점이 하나 생기죠. 요 둘을 이어주시면 억각이 같다는 게 성립되면서 평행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무리는 항상 그렇죠? 눈곱 없는 자가 합니다. 그래서 두 점을 이어주시면 선분 AB와 평행한 점 C를 지나면서 선분 AB와 평행한 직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위치가 억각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작도한 결과물을 보시면 그림 위치를 잘 보시면 작도를 제대로 했는가 안 했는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각을 너무 지나치게 크게 잡으시면 여기처럼 이런 거 그죠? 크게 잡으시면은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적당하게 크거나 너무 작지 않게, 너무 작으면 또 그 각 옮겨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가지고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작도를 직접 해보셨으니까 그럼 컴파스로 해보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면 저는 이제 작도도구가 없고 손으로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요새 할까요? 선분 AB가 있고 여기 지나는 한 점이 있었어요. 한 점. 사고 많이 치네요. 죄송합니다. 이 점과 이 선분을 지나는 직선 하나 긋습니다. 제일 처음에 그은 다음에 우리가 각을 측정했죠. 그래서 컴파스로 여기 점을 찍고 요 사이즈를 쟀습니다. 그러니까 동위각 할 거면 여기서 마찬가지 여기 점을 찍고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호를 그렸죠. 예. 그리고 나서 만나는 교점을 여기까지는 똑같은 길이로 하고 나서 그 다음 또 컴퍼스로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재서 각을 옮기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 침을 찍고 요 위치를 재는 거죠. 됐습니까? 마찬가지 이 거리 그대로 요 위치에 침을 찍고 같은 거리를 그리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만들어진 두 점을 연결하면 평행선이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바로 뭐야? 요 동위각 위치가 같은 평행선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긋고 이쪽으로 긋게 됩니다. 조심하셔야겠죠? 자, 억각으로 할 때는 정리 한번 다시 해볼까요? 억각으로 할 때는 자, 먼저 직선 선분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한 점이 있습니다. 제일 처음 한 일은 눈 꼽는 자로 한 점, 저 점을 지나고 선분과 만나도록 우리가 직선 하나 긋습니다. 자, 이렇게 그어볼까요? 그리고 교점을 찾아야겠죠? 그 다음 이제 컴파스를 가져오셔야죠. 자, 컴퍼스를 갖고 각을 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핀 하나 찍고요. 여기가 너무 크지 않게, 그죠? 너무 작지도 않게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죠? 여기선 이렇게 하면 좀 큰 편이죠. 왜냐하면 제가 위를 작게 찍었어요. 그래서 좀 작게 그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점을 찍고 핀을 꽂은 다음에 이쪽으로 억각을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잘못하면 둘이 겹치면 헷갈려요. 너무 크지 않게 조절하시고 염두에 두고 컴파스를 쓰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우리 각을 측정해야 됩니다. 바로 요기에 침을 찍은 다음에 컴퍼스로 요 거리를 측정해서 요렇게 표식을 한번 확인하고 나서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 핀을 꽂고 나서 같은 거리로 컴파스를 그어주면 교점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 생긴 교점과 점들을 이어주면 평행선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제가 손으로 하기 때문에 맞지가 않는 이분은 아깝습니다. 할 수 없죠 뭐. 자, 이렇게 되면 어떤 게 보이느냐? 바로 여기와 여기 억각이 같은 조건을 활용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순서 기억하시겠죠? 예, 관련 문제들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점 그리고 한 선분과 평행, 한 점을 지나면서 주어진 선분과 평행한 평행선을 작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억각과 동위각을 이용한 방법이었습니다.